안녕하세요. 저 PC방에 온 게 처음, 아니 처음은 아니지. 진짜 오랜만에 왔거든요. 그래서 진짜 처음부터 되게 버벅대고 로그인을 어플을 이용해서 깔라는 거예요. 아, 옆에서 자꾸 누가 코딱지 파요. 아, 왜 이렇게 들어오는 사람마다 눈치 보게 되지? 아, 모르겠어요. 회원가입 뭘 또 해야 돼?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성공, 성공. 됐어요. 네, 켰어, 여기까지. 어떻게 하냐고, 여기서. 마우스 클릭하니까 됐다. 그 다음에 PC방 카카오톡을, 그 정도는 제가 할 줄 알거든요. 아, 잠시만. 그 전에 나 메뉴 여기서 음식 먹는 거 저 버킷이었거든요. <laughs> 나 드디어 먹어봐. 떨려, 떨려, 떨려. 우와, 대박이다. 아, 근데 아까 그 알바언니 진짜 예쁘시던데. 일 시키기 미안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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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맛있겠다. 근데 짜파구리가 7,500원. 저 앞에 사람이 친구들이 욕을 너무 많이 해요. 언니, 떡볶이는 못 만드세요? 떡볶이가 없네. 떡볶이, 떡볶이. 아, 분식 있다. 미치겠다. 달콤 라볶이를 주문하겠습니다. 정말 맛있겠습니다. 진짜 이거 결제하는 것도 일이다. 이거 보세요. 아, 저 이런 거 진짜 못하거든요? 현장에서 카드. 에? 어디에 지불하라는 거지? 뭐야? 된 거야? 됐나? 제가 이거 결제했는데 이거 뭐 언니 짱. 카카오톡이 어디 있지? 인터넷 어떻게 들어가지? 카카오톡 PC 버전 들어왔어요. 로그인 어떻게 하죠? 와, 나 진짜 컴맹이다, 컴맹. 그 언니 오면 물어봐야겠어. 아, 뭐 이렇게 어려워졌지? 아, 어떻게 이렇게 나이가 들어버린 거지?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어. 언니 온다, 언니 온다. 아니다, 아니다. 떡볶이 안 들려있다. 저 지금 들어온 지 15분 동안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. 아, 이 약간 그 할머니, 할아버지들 카카오 택시 못 잡는 거랑 키오스크 못 하는 느낌이 이런 건가? 지금 느껴요. 오신다, 오신다, 오신다. 감사합니다.
그, 저 카카오톡 어떻게.
네. 다운받아드릴까요?
네. 감사합니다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맛있겠다. 저 진짜 요즘 떡볶이 너무 먹고 싶었거든요. 귀여운 맛. 밀떡. 제가 온 이유는 카카오톡에 파일 같은 거 받잖아요. 그럼 이제 글을 적어야 되는데 핸드폰으로는 그게 안 되잖아요. 그래서 PC방 왔어요. 계란을 떡에 살짝 묻어서 아, 살짝 매운 거 시킬걸. 바탕화면에 저장 어떻게 하냐고. 아니, 이런 거 저 진짜 좋아했었거든요. 아, 이 테니스 복장이야? 아니야, 다른 게임. 아, 뭐야. 가을이야. 가을 안 돼. 약간 아, 패션의 아이콘 이거 갈까?
정말 하지 말아야 될 것.
안 할게요. 이거 가야겠다. 이거 아, 크롭이면 좋. 어? 뭐야, 꺼졌어. 머리는 이거 어때요? 여자는 약간 긴 생머리 아니에요? 그쵸? 아예 갈색으로 해줄까? 아, 이게 훨씬 어? 아, <laughs> 진짜 안 해. 안 할래요, 그냥. 아, 진짜 열받아서 안 되겠어. 왜 자꾸 튕기는 거야? 저 진짜 할 거 없어요, 이제. 진짜 고갈. 아, 진짜 많이 올렸다. 이거 한번 봐야겠다. 아, 재밌어, 벌써. 제가 어제 조상님 기일 제사를 갔는데 부산에 박재혁 의사님이라고 독립운동가가 계세요. 그분이신 거예요. 저 이제 알았어요. 그래서 제사 간단하게 지내고 이제부터라도 공부를 해서 다시 마음속에 되새기겠습니다. 폭탄 터뜨렸어. 제 PC방 후기 끝.